이번 시간엔 장어솥밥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어, 저도 장어 요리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장어 덮밥이 아니라 장어솥밥입니다. 생장어를 사용하지 않고 저는 조이크랩에서 구입한 초벌구이한 장어를 쓰려고 해요. 민물장어고요. 손질을 깔끔하게 해서 이렇게 한번 구워져 나와요. 그냥 이 상태로 뭐 후라이팬이나 이런 데 노릇노릇 구워서 드셔도 좋은데요. 어, 혹시 여기 끝에 이렇게 지느러미가 남아있으면 여기 이 정도만 좀 잘라주세요. 여기는 다 제거가 거의 다 되어 있어요. 그래도 혹시 남아있으면 이렇게 가위로 잘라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잘라주신 후에 어, 솥, 우리 솥밥을 할 솥의 크기에 맞춰서 삼 등분 또는 이 등분으로 잘라주시면 되는데, 물론 제가 늘 두 컵을 하니까 성인 기준 삼, 사 인분 정도예요. 그러면 네 개 정도로 해주시는 게 좋겠죠? 저도 오늘 그렇게 해볼까요? 이렇게. 그리고 전처리 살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팬에 기름을 두르고요. 기름은 두 가지예요. 식용유와 참기름이요. 섞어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쪽파, 송송썬 쪽파를 넣어줄 거예요. 그리고 살짝 볶아주시고요. 어, 조금 남겨주세요. 한 두 테이블 정도. 나중에 고명처럼 얹을게요. 물론 요것도 그렇게 하지만 파기름을 만들어 주신다고 생각하고요. 살짝 볶아주세요. 식용유하고 참기름 쓰시면 되세요. 저는 카놀라유 썼고요. 숨이 죽고 살짝 노릇노릇 색이 나기 시작하면 어, 바트에다 담아줄 거예요. 완벽하게 익히실 필요는 없는데 어, 파기름을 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향만 조금 내, 나도록 볶아주세요. 이렇게 색이 조금 나기 시작하면요, 불을 끄고 바트에 담아줄게요. 같은 팬에요, 오일을 조금 더 둘러주시고요. 이건 여유분에 오일을 조금 둘러주시고 장어를 노릇노릇 구워줄 거예요.
중불 정도에다가 그냥 구워주시면 돼요. 양면 다 노릇노릇 한번 구운 다음에, 그런 다음에 소스를 발라서 토치로 살짝 그을릴 거예요. 어, 이때 팬 말고 그냥 오븐 같은 거에 사용하셔도 되고요. 이백 도, 백팔십 도, 이백 도 오븐에 살짝 노릇노릇 구워주셔도 돼요. 십 분 정도. 아니면 에어프라이어, 에어프라이어에 한 칠, 팔 분 정도만 살짝 구워주시거나요. 노릇노릇 구워주세요. 양쪽 다 노릇노릇 구워주시면 좋고요. 솔이 있으면 좋은데 솔을 제가 캠핑용 장비에다가 다 넣어놔서 그냥 그래도 없으면 없는 대로. 장어 타레 만드는 방법은 제가, 어, 좀 몇 년 전에 올려놓은 것 같아요. 유튜브에. 어, 참고하시고, 장어를 주문하면 이렇게 소스가 와요. 그러면 이 소스 그냥 발라주시면 돼요. 조금 더 자극적인 게 싫으면 여기에 뭐 부엉이 맛간장 정도 섞어갖고, 어, 같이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살짝 구워낸 소스를요, 바트에 담고 토치로 한번 그을려주시면 훨씬 맛있는데요. 나 토치가 무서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안 하셔도 돼요. 굳이. 어, 토치가 있거나 하실 때 사용해 보시면 좋고요. 저는 토치가 있으니까 살짝 그을릴게요. 프라이팬, 특히 이런 코팅되어 있는 팬 위에서 토치 하시면 안 돼요. 어, 캠핑 가셔서 못 하시는 분들 되게 많이 봤거든요. 보시면 홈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 보시면, 저는 코베아 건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홈이 있죠. 이 홈에 맞춰서 보이시죠? 이 홈에 이렇게 맞춰서 누르세요. 그리고 이렇게 살짝 비틀어요. 그러면 됐죠? 그리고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어요. 당연히 플러스 쪽으로 가스 새는 소리 들리시죠? 가스를 열고요. 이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앞에 잡지 마세요. 엄청 뜨거우니까요. 이제 솥밥 다시 시작할게요. 쌀은 그냥 적당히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깨끗하게 씻어서 이렇게 채반에 받쳐서 삼십 분 이상 두시면 돼요. 그렇게 준비한 쌀을 넣고요. 이치방 또는 니방 다시 섞어도 괜찮고요. 여기에 소금, 미림과 청주, 그리고 국간장을 넣을게요. 그리고 여기에 참기름을 넣어줄 거예요. 이제 냄비밥을 짓기 시작할 건데요. 끓기 시작할 때까지 뚜껑을 열고 해주세요. 제가 오늘 동그란 거 쓰지 않고 오벌 쓰는 이유 중에 하나는 장어를 길게 넣었을 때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했는데 꽁피디하고 둘이 서로 음, 큰 거 먹겠다고 싸울까 봐 제가 그냥 일부러 비-, 어, 잘랐거든요. 사 등분에. 그래서 이렇게 잘 저어주면서 끓을 때까지 잠시 둘게요. 밥이 끓기 시작하죠? 끓기 시작하면 제일 약불, 제일 약불로 줄이고요. 저는 뚜껑을 덮고 십오 분 동안 밥을 지을 건데요. 만약에 나는 아주 부들부들한 장어가 먹고 싶어 그러면 뚜껑 덮기 전에 지금 밥을 지을 때 장어를 넣어주세요. 그러면 장어가 좀 더 부드러워요. 하지만 저는 약간 씹는 감이 있었으면 좋겠어서 일부러 고명처럼 나중에 올릴 거거든요. 물론 장어가 둥둥 떠 있긴 해요. 둘 다 똑같이. 하지만 저는 십오 분 동안 밥을 짓고 난 후에 나중에 올릴게요. 밥 위에 바로 미리 살짝 볶아놓은 쪽파와 여분의 참기름을 조금 더 넣어줄 거예요. 그리고 밥을 미리 살짝 볶으면, 살짝 볶는 게 아니라 섞으면요. 밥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주세요. 그리고 그대로 뜸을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드릴 거예요. 그냥 불에서 내려서 그대로 뜸 들여서 나중에 따뜻하게 드시면 돼요. 그럼 조금만 있다가 볼게요.
이번 시간은 맛있는 여름철 보양식 중에 하나인 장어로 만든 솥밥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저는 장어를 참 좋아하는데요. 제가 오늘 사용했던 타레 소스는 정규반 수업 때 했었던 거예요. 이 년 전에 올려놨어요. 장어 타레 소스요. 그거 보시고 만들어 보셔도 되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장어를 구입하실 때 오는 장어 소스 있죠? 구이 양념? 이걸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생강채는 저는 채 썰어서 씹을 수 있는 정도 두께로 했고요. 여기 보시면 산초분, 장어에 조금 뿌려서 드시면 훨씬 맛이 좋고요. 더 맛있게 드실 수 있는 방법은 예전에 제가 금태솥밥을 올려드린 적이 있어요. 정말 핫하게 여러분들이 많이 즐겨 사용해서 드시고 그리고 여기저기서 많이 만들어서 리피드 하시는데요. 그거하고 비슷한 방법대로 이렇게 장어뼈를 살짝 손질하고 구워서요. 이치방다시에 넣고 우려낸 후에 그 물로 밥을 지으면 훨씬 더 맛도 진하고 좋으니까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번거로우실까봐 제가 이치방다시에다가 밥을 했는데요. 오늘 솥밥 꼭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약간 덜 부들부들해요. 저는 이렇게 약간 씹는 식감이 있어서 그걸 좀 살려서 했고요. 끓기 시작하면 제일 약불로 줄이고 장어를 미리 손질하고 구운 장어를 위에다 올리고 밥을 그대로 지으면 부들부들해진다고 분명히 알려드렸어요. 그러니까 꼭 그렇게 해보시고요. 어, 맛있게 드시고 건강한 여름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늘 좋아요 공유하기 아시죠? 늘 감사합니다.